안녕하십니까. 모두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직도 징글징글하게 끝나지 않은 중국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건 저번에 만든 흑립에 이어서 옥, 진주, 마노, 오닉스, 흑옥, 나무구슬을 이용해서 갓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갓끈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주렴이라고도 부르는 것으로 옛날에는 옥, 호박, 대모, 심지어 수정으로도 만들어졌을 만큼 사치품에 속했던 것으로 이 주렴에 익숙해지신다면 갓끈이 없는 갓은 뭔가 밍밍해 보이실 정도로 간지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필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드라마에서도 묘사할 때 돈 좀 있는 양반집 사람들은 거의 필수적으로 이 갓의 갓끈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중에도 기성품이 꽤 풀려있지만 대부분 싸구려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도 많고 직접 만드는 것에 의의를 두며 못지 다 있는 동대문에서 조금만 걸으시면 그리 어렵지 않게 재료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가장 중요하게 여름에도 땀이나 습기에 상해서 끊어지지 않게 꽤나 질긴 끈을 준비해 주시고요. 한쪽에 구슬이 빠지지 않게 매듭을 단단히 묶어줍니다. 자, 그 다음부터 특별한 법칙 따위는 없습니다. 종류가 수도 없이 나는 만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법칙을 만들어서 멋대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그러나 여기서 이렇게 오디오가 간단히 비면 안 될 것 같아서 몇 마디 주저리를 또 떨어보자면 끈은 명주실이나 목걸이, 팔찌용이 적합합니다. 그래서 후반부까지 보면 아시겠지만 끈 종류가 바뀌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미리 오해하지 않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해보니까 의외로 이지가 아닌 게 좌우 균형이나 재료 수량도 일일이 체크해야 되고 패턴까지 은근히 손이 갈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래서 공예가 괜히 공예가 아니구나 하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한번 익숙해지시면 재미가 들려서 자기만의 독자적인 나만의 패턴을 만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것.
지랄하고 자빠졌네.
뭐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따라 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되실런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쓸데없이 넉넉하시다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반쯤 만들어보니 패턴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때 어쩐다 다 빼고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준다. 단순 노가다가 바로 이렇게 힘든 겁니다. 차마 일일이 무편집을 내드리자면 몇 시간에 걸리고 당연히 지루할 테니 편집해서 보여드리지만 편집분의 부작용은 노가다질한 게 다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고 저거 하나 못하냐 이 병신 새끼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의심이 가시면 그냥 해보세요. 저는 한복 운동도 그렇고 이런 걸 직접 자기 손으로 해보시는 분들을 매우 높게 평가합니다. 자, 이 또 잘못해가지고 2차 리셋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영상에는 안 들리게 편집을 해놨지만 빡쳐서 이 소리 저 소리 개씹소리 다 하면서 했습니다. 균형이 안 맞거나 하나를 잘못 꿰고 거의 다 해놓은 다음에 눈치를 까거나 이런저런 개같은 상황 때문에 쬐끄만 구슬을 풀었다 다시 꿰었다를 반복하기를 수차례, 심지어 거의 다 완성했다가 중간에 뭐 하나 빠뜨리면 넣을 길이 없으니 다시 풀어야 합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구슬 탓합니까? 제 손을 탓해야지. 아, 그래도 몇 번 해봤다고 아까보다 나름 깨는 노하우도 생겼고 어떻게 꾸며야 될지 감이 잡히는 상황이 되긴 했습니다. 그러나 무슨 리제로도 아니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는 루프물을 찍고 참 여간 짜증나고 귀찮은 게 아니네요. 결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갓끈도 자신 없으면 그냥 사서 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히 저처럼 시간만 버리고 빠꾸로 끼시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나니 슬슬 완성이 돼갑니다. 아까랑 다르게 나무구슬과 옥구슬을 중간중간 일정한 패턴으로 만들어주니 더욱 개성있고 알록달록하게 나오네요. 아까처럼이랑 다르게 양쪽 구슬 개수도 알맞고 패턴과 재료 순서를 적당히 섞고 알록달록한 패턴까지 이젠 마무리로 끝단 정리를 하고 갓에 달 수 있게 고리를 달아야겠습니다.
결국 균형을 맞춰서 다시 했습니다. 이걸 이제 갓끈에 달아주시면 일반 갓보다 훨씬 더 있어 보이죠. 방법을 하니까 제 갓끈도 재료를 더 사서 이것저것 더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모두 만수무강하시길 바라며 다음번엔 한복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